2011 여름 댄스 결정전 가희가 선택한 쿨 탭. 리듬에 미친다. 가희의 탭댄스.
앞에 하나도 안 났어.
절도 있는 안무, 얼음을 깨부수는 듯한 경쾌함. 이것이 바로 쿨 탭. 쿨한 여자들의 스텝.
진짜 아니 여러분 진짜 대단하죠? 동작 하나하나가 시원하지 않습니까? 내가 바로 가희다! 원조 댄싱퀸 김완선 씨는 어떻게 보셨습니까?
너무 멋졌어요.
이 시대의 최고의 댄싱퀸은 누굽니까?
근데 아, 가인 것 같은데요? <laughs> 탭댄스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연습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.
예.
잘하려면. 근데 살사는 뭐 2시간 저 연습하겠는데 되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 시간이 예, 훨씬
아,
그러면
더 대중적이고 쉽게 배울 수 있는.
그래도 선배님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. 그래도 2시간 만에 할 수 있는 살사보다는 이렇게 공들이고 노력해서 그 속도감을 성취해내는 그 성취감이 더 좋지 않을까
예.
저 봐라, 저 봐라.
생각합니다.
그냥 한마디로 보내버리네요, 그냥. 예.